안녕하십니까. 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오늘은 간첩 이야기 시리즈입니다. 앞으로 2회에 걸쳐서 왕재산 간첩단의 실체를 소개하겠습니다. 2011년 7월 달에 국가정보원에서는 왕재산 간첩단 관련자들을 검거했습니다. 그리고 8월 25일 날 중간 수사 결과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왕재산 간첩단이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한 겁니다. 이후에 30여 걸친 대법원까지 가는 재판 결과 간첩죄가 성립이 돼서 총책 이 김모 씨는 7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2인자, 3인자는 각각 5년, 4년 등 선고받았는데, 제가 김모 씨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미 7년형을 선고받고 출소를 했기 때문에 그래도 그분의 인권, 간첩 인권까지 생각할 필요가 있냐 하는 우려도 있지만은, 그래서 출소한 사람이기 때문에 김모 씨라고 호칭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름 석자를 분명히 알지만은 그런 걸 고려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그 사람 이름을 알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이름 공개하겠습니다. 이 김모 씨는 80년대 서울에 있는 모 대학을 다녔습니다. 이때 학생의 간부로서 이른바 운동권 학생이었습니다. 근데 이 김모 씨가 1987년경에 주체사상 의식화 학습 모임을 갖다 결성을 합니다. 지하에서 은밀하게. 그래서 이 조조들과 주체사상과 북한의 혁명 노선을 우리 내부에서 수행하는 방안을 모색하다가 이제 일본 쪽으로 직접 조직을 보내가지고 일본 조총련에 소위 보고를 하고 지원을 받는 이러한 접선 연락체제를 확보합니다. 당시 일본의 상급자가 누구였냐면 조총련의 부의장인 배진구였습니다. 먼저 이 조총련이 뭐냐? 제1조선인 총연합이라는 단체로서 직접 북한의 지원을 받는 일본 내의 친북한 단체입니다. 조총련 하면 다 알려진 사실이죠. 자, 반면에 이에 대항해서 대한민국을 조국으로 여기는 우리 일본 내에 있는 교포단체는 민단으로 약칭되죠. 제1거리민단입니다. 근데 이 조총련의 부의장 직함을 가지고 있는 배진구는 어떤 사람이냐? 대적으로는 조총련 부의장이지만 실제로는 조총련 내에서 대남 공작을 총지휘하는 거침체입니다. 배진구.
그래서 이 일본에 있는 대남 간첩공작의 지휘자들이 한 2명 정도 있어요. 유명한 사람이 바로 배진구와 박용희입니다. 이 박용희와 관련된 간첩 사건은 나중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배진구한테 보고를 하고 지령을 받았죠. 그런데 자꾸 일본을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이제 수사기관의 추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보안상 그 일본어를 할 줄 아는 여자 조직원이었거든요. 일본어를 전공했습니다. 이 여자 조직원을 갖다가 일본에 유학을 시켜버립니다. 이 유학생 신분이 돼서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던 중에 이제 이 김모 씨가 직접 관리하고 있는 이 지하학습 모임, 이 지하단체에서는 이제 북한과 연결을 맺고 직접 활동을 하는데 이제 아주 커다란 전환점이 생겼습니다. 1993년에 8월 21일 날 바로 북한의 지령을 받고 그 여자 조직원, 이 여자 조직원이 바로 일본 서해안에서 비합법적으로 북한에서 몰래 침투시킨 간첩선 자선을 타고 공해상에 나가서 대기하고 있던 간첩선 모선을 타고 원산으로 날아갑니다. 원산으로 날아가는 게 아니라 원산으로 이제 가게 되는 거죠. 배를 타고. 그래서 원산 연락소가 있어요. 북한의 그 대남 침투 기지 중에 동해안에 청진 연락소하고 원산 연락소가 있는데, 이 원산 연락소는 대일본 침투를 전문으로 하는 연락기지입니다. 간첩 연락기지예요. 그래서 원산 연락소에서 평양으로 날아갑니다. 평양에 도착해 가지고 8월 26일 날 김일성 주석군을 가서 북한 표현으로 김일성을 접견합니다. 이때 김일성 살아있었습니다. 김일성이가 1994년 7월 달에 죽었기 때문에 93년대는 멀쩡했어요. 김일성이가 그동안의 치적을 갖다가 높이 평가를 하면서 이 왕재산에게, 그때는 이제 왕재산이라는 간첩단은 아직 나오기 직전입니다. 5가지 이른바 접견교시를 하달합니다. 그 접견교시 내용을 좀 제가 읽어드릴게요. 첫째, 지하당 조직 안에, 이 지하당은 이제 그 나중에 왕재산이 된 거죠. 왕재산. 위대한 장군님의 유일적 영도체계를 확실히 세울 것. 그 다음에 지도혁심을 양성하고 주요한 지역과 부분에 포착할 것. 위대한 장군님의 혁명사상, 바로 이게 주체사상이죠. 혁명사상과 유대성을 보급선전할 것. 그 다음에 네 번째, 통일전선을 통한 대승적인 혁명 역량을 조성할 것. 다섯 번째, 조직 보유와 무역공간을 통해 조국과, 이 조국 양성은 북한입니다. 조국과 연계 연락할 것.
이 5가지의 접견 교시를 하달합니다. 이 접견 교시를 하달받고 왕재산 후에 왕재산에는 이 왕재산의 그 연락처 조직원이 똑같은 이제 코스를 밟아가지고 평양에서 원산으로 가서 원산에서 간첩선을 타고 쭉 공해상에 내려왔다가 일본 서해안에서 간첩선 자선을 타고 일본 해안에 침투해서 서울로 옵니다. 서울로 와서 이제 총책인 김모 씨한테 직접 김일성을 만난 사실과 김일성의 접견 교시를 하달합니다. 참 대단한 거죠. 국내 주사파 지하 조직원이 일본을 통해서 북한까지 가가지고 김일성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 총책인 김모 씨는 이 접견 교시를 하달받고 7년 동안 고생한 끝에 2001년 바로 7월 달에 왕재산이라는 간첩단을 결성합니다. 그래가지고 무려 20년 동안 암약한 겁니다. 그러다가 2011년에 공개된 거죠. 자, 이 사건의 발단이 이렇습니다. 우리 안보수사기관에서 일본 내에 있는 소위 그 조총련의 부회장인 배진구와 자주 연락을 하고 접선하는 국내인을 포착합니다. 포착을 하고 이제 미행을 하고 감시를 하고 끝에 무려 해외에서 33회나 접선을 했습니다. 초기에는 일본 조총련 라인을 통해서 보고를 했지만은 2001년에 왕재산이라는 지하당을 조직한 이후로부터는 일본망을 통하지 않고 북한의 225국, 소위 대남 간첩하는 조직입니다. 지금 현재는 문화교류인데 그때 그 당시 225국이었어요. 그 전에는 사회문화부, 대연락부 이렇게 명칭이 엄청나게 바뀝니다. 이 대남 간첩 공작 조직하고 연계가 돼서 만났는데 주로 이제 해외에서 만났죠. 베이징, 상해, 심양, 심지어 말레이시아까지 가서 만났어요. 그래서 해외에서 33회 접선을 했죠. 북한 공작원을. 주로 이제 니진과 니진, 이진이라고 해서 225개 과장급입니다. 이 과장급 공작원이 왕재산 간첩단을 직접 지휘를 했어요. 지휘한 실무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은 간첩 교신을 했지만은 직접 대인 접촉을 해서 보고를 하고 그 다음에 지령을 하달받고 하는 이런 채널이었습니다. 이런 관계로 이제 20년 동안 암약을 했는데, 자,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이 왕재산 간첩단은 주로 인천 지역에서 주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천 지역에 있는 당시 민주노동당 인천시당을 이 왕재산 조직원들이 다 장악을 했어요.
왕재산이 북한에 보고한 이 보고문 내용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조직원이 200여 명에 해당하는 부분도 나옵니다. 북한에 보고를 할 때. 해서 당시 이 왕재산은 주로 인천 지역에서 민주노동당 인천시당을 거점 삼아가지고 활동을 하다가 활동을 하고 이걸 이제 서울로 이제 확대시킨 거죠. 확대시켰는데 이 200명 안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정치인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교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전문가 그룹도 있고, 노동자 그룹도 있고, 각계각층의 인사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해외에서 북한 공작원을 접선하는 소위 해합통신하고 목적수행하는 간첩인 줄 알았는데, 이를 특정지어서 이제 간첩임을 확정하고 압수수색을 했어요. 검거에 나서가지고 압수수색을 해서 그때 이 관련자들 5명의 자택과 회사가 있었습니다. 이들이 만든 회사가 지원넷이라는 회사인데 나중에 2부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회사에서 압수를 했는데 주로 외장하드입니다. 그러니까 컴퓨터가 깨끗해요. 하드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습니다. 소독을 깨끗이 해가지고 보안 때문에. 그러나 외장하드가 있었어요. 이 외장하드, 주로 이제 저장 매트죠. 디지털 저장 매트를 1000여 점 넘게 압수를 했는데, 바로 이 사건의 핵심은 뭐냐면 이 디지털 저장 매체가 다 암호가 걸려 있습니다. 암호가 걸려 있는데 이 암호를 푼 겁니다. 암호를 풀어가지고 그 한 저장 매체를 이제 열어보니까 북한이 왕재산에 지령한 내용이 쭉 시기별로 나와요. 한 저장 매체를 열어보니까 거기는 뭐가 되어 있느냐, 왕재산이 북한에 보고한 내용이 쭉 나옵니다. 이 두 개를 합치니까 바로 20년 동안 간첩 일지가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왕재산이라는 간첩단이 이제 알게 된 겁니다. 그 규모가 커져버렸죠. 조직원이 한 200여 명이 되고 말이죠. 그래서 구체적인 이제 활동 내역과 특징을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 간첩 명칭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왕재산이 뭡니까? 하고 많은 사람들이 없습니다. 이 왕재산은 북한 함경북도 온성에 있는 마을 이름입니다. 그리고 또 산 이름입니다. 마운틴. 근데 북한 사람들한테는 왕재산 회의로 많이 알려져 있는 아주 혁명사적지입니다. 자, 무슨 소리냐고요? 제가 유동열의 안보전선에서 김일성의 실체에 대해서 북한 당국이 김일성의 항일 무장투쟁을 역사 날조한 사례를 쭉 소개를 해드렸죠. 여러분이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그 북한이 현대사를 왜곡한 것 중에서 김일성의 항일투쟁 역사를 왜곡한 부분을 제가 쫙 소개를 해드렸죠.
뭐냐면 북한 측 그 선전대로 날조된 선전을 소개를 하면 1934년 3월 1일 왕재산에서 회의를 열었다는 겁니다. 회의를 열어가지고 김일성이가 항일 무장투쟁부대를 이끌고 이제부터는 중국 지역에서만 활동을 했는데 이 회의 이후부터는 국내에 침투를 해서 국내에서 항일 무장투쟁을 벌여야겠다 라고 하는 이 중요한 결정을 한 바로 그 회의가 왕재산 회의입니다. 그래서 북한에서는 이 왕재산이 혁명사적지로 크게 알려져 있어요. 그렇지만 왕재산 회의는 한국 현대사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철저히 북한이 김일성의 항일 무장투쟁을 역사 날조한 겁니다. 자, 그럼 왜 왕재산이라고 했느냐? 이건 제 판단입니다. 총책인 김모 씨가 생각할 때 일찍이 수령님께서 걔들은 이제 김일성의 항일 무장투쟁을 다 믿고 있어요. 조작된 거지만. 왕재산 회의를 통해서 국내에서 항일 활동을 했듯이 나도 이제는 남한에서 혁명 활동을 해야겠다. 뭐 그런 걸 연상해 가지고 아마 왕재산이라고 간첩단 명칭을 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왕재산이라는 간첩단 명칭을 갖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이 왕재산이 어떠한 활동을 했고 이 왕재산 간첩단 사건의 그 특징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는 제가 제2부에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